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수라바야에서 자카르타까지 일 박 이 일 동안 왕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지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도를 먼저 보면 지금 수라바야에서 자카르타까지 칠백칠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고속도로를 타고 예상 시간이 여덟 시간 오십삼 분이 뜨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휴식하고 뭐 밥 먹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한 열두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부터 출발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속도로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칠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 먼 거리를 왜 차로 이동하냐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원래는 비행기를 타고 싶었어요. 근데 그 자카르타에서 볼일이 오후 세 시에 잡혀 있는 거예요. 오후 세 시에. 볼일 끝나고 다시 공항으로 가면 한 빨라야 다섯 시? 여섯 시쯤 되잖아요. 그런데 요즘에 사회적 거리두기, 그러니까 요즘에 정부에서 시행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비행기가 오후 네 시께 막차인 거예요. 막비행기인 거예요, 하루에. 그렇다 보니까 그 볼일 끝나고 나면 자카르타에서 일 박 하지 않고서는 수라바야에 돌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비행기를 탔다가는. 그래서 그럴 바에 차라리 그냥 바로 갔다 오자 하는 생각에 차를 끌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고속도로 구간 자체가 좀 오래된 곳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아스팔트로 잘 깔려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수라바야에서 자카르타까지 가는 고속도로 대부분은 이렇게 아스팔트가 깔려 있는 게 아니고 시멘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시멘트 포장 상태가 괜찮으면 말도 안 하겠지만 이 포장 상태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안 좋아요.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고속도로에는 가로등이 거의 없어요. 있어도 이제 톨게이트 근처 거기만 있고요. 웬만한 구간에는 가로등이 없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가 넘었고요. 그래서 이게 영상이 보일지 모르겠네. 동이 좀 트고 있습니다, 지금요. 근데 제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등 뒤에서 이제 동이 트고 있어요. 여기서 일단 차를 좀 대보겠습니다.
차량들이 참 지저분하네요. 여기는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간이에요. 스라겐에서 솔로로 하는 길인데요. 앞에 큰 산이 두 개가 이렇게 버티고 있어서 view가 상당히 좋거든요. 사실 이 고속도로 구간이 이천십구 년도부터 완공된 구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 솔로에서부터 수라바야까지 한 일곱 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국도로. 근데 이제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구간이 됐죠, 지금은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국도일 적에 이동해 본 적이 있는데 족자에서 수라바야까지 한 아홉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인데 고속도로가 없으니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카르타 수라바야 고속도로 구간 중에서 이 구간, 이 스마랑에 있는 구간이 유일하게 좀, 어, 언덕을 넘고 내려가고 그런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는 아침이 좀 한국보다는 시작되는 게 타이밍이 달라요. 한국은 매년 매 계절마다 일몰, 일출 시간이 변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수라바야 기준으로 한다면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이제 해가 뜨고, 일몰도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져요. 그게 일 년 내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떨 때는 좀 밤이 빨리 온다는 느낌? 그러니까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해가 지니까 그 한국도 겨울쯤 돼야지 그 정도에 이제 해가 지잖아요. 좀, 좀 그런 느낌 있죠. 빨리, 너무 빨리 해가 진다는 느낌? 여기는 태그를 했는데, 교통카드, 아, 아니지, 톨카드를 태그를 했는데, 금액이 차감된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카운팅 하겠다고 영으로 표시되네요.
아, 두 번째 휴게소에 왔습니다. 인도네시아 휴게소에는 휴게소마다 다 마스짓, 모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 시간에 맞춰서 마-, 마스짓에서 기도하면 되는 거죠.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인도마렛 편의점에서 커피가 팔 것 같네요. 자, 편의점에 이렇게 왔습니다. 써있네요. 네, 포인트 커피. 커피. 예, 여기. 어, 오빠예요. Any ice. 아, long, long black panas. 야, tanpa gula. 그 휴게소에서 그 인도마렛이란 편의점이 대부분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인도마렛 포인트인 곳에서만 갓 내린 커피를 마실 수가 있어요. 때때로는 경찰들이 고-, 고속도로를 지나가다 트럭을 잡아 세워요. 그러니까 그런 트럭들을 보면 이제 과적을 한 거죠. 근데 보면 보통은 과적을 명분으로 삼아서 만든 다음에 음, 뒷돈을 요구하죠. 그러니까 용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트럭들을 잡아 세우는 거죠. 어찌 보면요. 인도네시아에서는 현금으로 톨비를 내지 않습니다. 카드로, 선불, 충전 카드로 지금 내야 돼요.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여기가 선불 충전 카드다 보니까 문제는 가끔씩 충전을 안 한 카드를 갖고 와가지고 톨을 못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보통 톨게이트 직원들이 도와주는 경우도 있긴 한데 자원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직원들이 없잖아요. 그런 데는 뒤에 차에다 부탁해서 빌려요. 어, 빌려준 사람한테 그 톨비만큼을 현금으로 주는 거죠. 아, 뭐 먹고 싶은 생각은 없고 저는 조금 거리를 둬서 오케이. 자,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입니다. 미쓰비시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전문기업이라 해서 미쓰비시 차를 잘 보기 힘들죠. 여기는 많이 있어요. 근데 미쓰비시 차는 파는 거 보면은 디자인이 꼭 무슨 다 건담에 나올 법한 희한한 각진 디자인이어서 딱 디자인만 봐도 아, 이게 미쓰비시 거다, 그런 걸 딱 알 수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이렇게 도로를 다니다 보면 거의 다가 일제차예요. 일제차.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파는 모델들은 동남아 제약 모델들이 많아가지고 일본 본토에서는 안 파는 모델들도 꽤 있어요. 동남아 하면은 차량에 일단 히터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다 히터가 없는 차들이죠. 어휴, 문 닫히지 말아라. 이게 대략 한 사십 킬로미터짜리 고가도로예요. 꽤 길죠. 여기 보시면 지티오 있고 레, 레디프로, 링크아자. 여기가 하이패스 가능한 차선입니다. 보시면 다른 차선과 다르게 위에 그 가로로 바가 보이죠? 저게 칩을 인식한 센서예요. 헤드라이트에 검정색 센서 칩을 달아놨는데 그걸 인식하는 거죠. 오랜만에 와서 대충 모르겠네. 대충 죽겠는데? 자카르타를 보여드릴게요. 인도네시아 최대 도시, Welcome to 자카르타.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이 도로는 어, 시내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죠. 순환고속도로, 내부순환.